안녕하세요, 장순규화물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일 월요일입니다. 에, 어제 그제 그 음성에서 실은 거 유리샤시 가고 있고요. 가는 곳은 인천 서구 검단 쪽이네요. 네. 아무튼 키로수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한 시간 반 나오죠. 네. 한 여덟 시면 들어가겠습니다. 오늘도 한 주가 밝아, 밝았으니까 뭐 시작해봅니다. 예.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백칠 동이라고 하차하고 있습니다. 예. 어, 나가서 켜볼게요. 예, 하차하고 나왔고요. 어우, 대기할 데가 없어가지고 계속 돌아다니다가 김포 쪽으로 올라가면서 대기하다가 잡았습니다. 어, 지금 인천 서구에서 지금 김포 대곶면 가고 있고요. 뭐 말통이라고 하네요. 열네 팔레트. 근데 조금 좁아요. 하차지, 상차지가. 아, 어떻게 되겠죠. 돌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김포 대곶에서 상차고 하차지는 화성 양감입니다. 상차지까지는 한 칠, 팔, 칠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금방 가니까 뭐. 이따 또 켜보겠습니다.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여기서 어떻게 돌리냐?
예, 상차하고 있습니다. 예. 세라믹 말통이라고 합니다. 예. 상차 다 하고 영상 또 나가면서 켜보겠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구십
네, 요렇게, 음, 어, 열세 팔레트네요. 네. 상차하고 지금 나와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김포 대곡면에서 하차지는 화성 양감입니다. 요당리, 요당리라고 하네요. 요 화물은 뭐 세라믹 볼 들어있대요.
일 킬로미터 앞 대구시 사거리에서 서울 인천 김포신청 방면
말통으로 돼있죠. 예. 아무튼 나가려고 했는데 그 엘피지 가스차 아저씨 와가지고 조금 뺄 수 있으면 앞으로 뺄 수 있으면 했는데 뭐 가스 충전하고 있어가지고 그냥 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한 이십 분 대기했어요. 예. 가스 다 넣고 이제 조금 빼줘가지고 나왔습니다. 어차피 점심 걸려가지고 내려놨습니다, 오늘도. <laughs> 아, 맨날 점심 걸리네. 예, 일단은 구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 소요시간 한 시간 사십 분. 이거는 선착불이었는데, 아, 계산서 발행 딱 하니까 현금 주시네요. 이런 데가 흔치가 않은데 진짜. 현금 지금 총 세 번 받았거든요.
대구시 사거리에서 서울 인천 김포신청 방면 우회전입니다.
첫 번째하고 두 번째 당진, 똑같은 당진 공장이었고 그 다음 여기. 아무튼 기분은 좋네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와, 씨. 알겠습니다.
점심시간이어서.
아, 한 시까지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 한 시 정도인데 점심 걸려가지고 좀 기다렸어요. 요거 하차하고 저 지금 당착이나, 당착이나 야생을 지금 갈 수가 없어요. 지금 집으로, 급하게 집으로 귀가해야 됩니다. 이유는, 아, 지금 야, 돈하고 막 그거 카드하고 다 잃어버렸네 지금. 왜 안 보이지? 조끼 여기에 넣고 다녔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지금 금요일부터 기억이 안 나요. 금요일 저녁에 주유소 하고 분명 여기 챙겼는데.
토요일 날도 일했고, 일요일 날, 일요일 날 잠깐 차 그거 밑에서 막 소리가 나길래 궁금해가지고 기어 들어갔거든요. 포복으로. 그때 빠졌나? 아, 집에서 여기 뺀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야, 돈은 돈대로 날리고 지금 카드하고 이거 신분증하고 만약에 없으면 언제 다, 언제 다 재발급 받아? 아, 집에 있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진짜. 아, 일단 집으로 갈게요. 지금 점심 지나서 하차 바로 됐고요. 예, 빨리 빠져나와가지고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 지금 지금 야상 뭐 장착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아, 일단 고속도로 올렸고, 아, 지금 심란한데. 근데 한번 토요일인가 일요일인가 그거 편의점, 집 앞에 편의점 한번 갔었거든요. 그때 현금 냈는데 그 다음에 다시 안 집어넣은 것 같긴 해요. 조금 확률은, 확률은 올라갔어 지금. 집에 있을 확률. 일단 가볼게요. 일단 왔는데 어, 다행히 소지품 있네요. 카드하고 다. 아, 아, 진짜 이거 뭐 소지품이나 뭐 열쇠나 그런 건 잘 챙겨야겠다 진짜. 아, 일단 두 시인데요. 야상 실으러 갈까? 이미 집에 왔는데 뭐 끝났지. 아무튼 아, 기분 좋은데? <laughs> 야상 없는데도 기분이 좋아. 아, 오늘은 뭐 이렇게 됐고 내일 또 영상 또 찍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